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할렐루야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할렐루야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려고 전도사님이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그럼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볼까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죄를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따르는 사람들과 다르게 예수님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해요. 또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에는 예수님이 죄를 없애주시는 분이심을 굳게 믿음으로 죄를 이겨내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나요? 친구를 미워하기도 하고 장난감을 다 가지려고 욕심부려 친구를 속상하게 하기도 해요. 우리는 이렇게 죄를 이기지 못한 채 죄를 지을 때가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왜 자꾸 죄를 지을까요? 죄의 힘이 아주 세서 우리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그 죄를 고백해야 해요. 죄를 고백하는 것은 자신이 지은 죄를 숨김없이 말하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그 죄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죄를 고백한 우리를 기뻐하시며 받아주세요. 만약 우리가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죄를 숨긴 우리는 두렵고 불안해질 거예요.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거예요. 우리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 용서받는다는 것을 꼭꼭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은 뒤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힘써야 해요. 전에는 친구를 미워했다면 이제는 친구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해요. 또 전에는 장난감을 다 가지려고 욕심부렸다면 이제는 친구와 함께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야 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 때에 우리는 죄를 돌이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르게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그 죄를 고백하나요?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이렇게 다짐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을 따라 이렇게 외쳐볼까요? 죄를 고백하고 바르게 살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들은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로 죄를 고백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기도로 예배를 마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만 때로는 죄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희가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그 모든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